길가에 민들레 머리 풀어 흔들면 내 마음도 따라 날았다. 잃어버릴라 타라질세라 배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빙빙 검정 고무신 우리 어머니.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익산 시민의 종 영원히 울려 퍼지기를 기원하면서 우리 후원의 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우리 사람 마을 이 고장에 가면 사오려나 검정 고무신 밤이면 밤마다 머리맡에 두고 거의 폭에서 잠이 들었네. 잃어버릴라 타라질세라 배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가슴만 밍밍 검정 고무신 우리 어머니 잃어버릴라 타라질세라 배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밍밍 검정 고무신 우리 어머니. 어머니 감사합니다.
자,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어서 오세요.
아유, 잠시만요. 아니, 너무 멋지시지 않아요? 한양에서 여기까지 정말로 이 익산 시민을 또 위해서 익산시 종이 없어서 저희가 해마다 천삼백, 사백을 주고 해마다 연말에만 빌려가지고 그 돈이면 아까 오 년이면 얼마, 그 돈 십 년이면 얼마 하다 보면은 저희가 조금, 어, 우리 익산 시민 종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십 년 동안에
오 년이라는 세월이 걸렸는데요. 앞으로 더 빠른 세월에 빠른 뭐 한 달이든 두 달이든 기금이 마련돼서 익산 시민의 종을 만들어서 시, 오늘 봉, 어, 와주신 멀리서 와주신 가수님들과 함께 해주신 분들 성함이 다 차곡차곡 올라갑니다. 정말로 앞으로 이렇게 그냥 공짜가 없어요. 저희가 시민의 종이 올라가면 앞으로 행사가 중앙체육공원에서도 큰 행사가 있고 많은 행사가 있습니다. 앞으로 행사가 쭉 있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익산 시민의 종을 만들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예, 정말 감사드립니다. 근데 이렇게 우리 김현 가수님이 정말 유명하신 우리 고창에서 왔소리부터 노래가 몇 곡 이어서 있어요.
예. <laughs>
근데 멀리서 마다 않고 달려와.